할렐루야, 함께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사 장 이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찾을 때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유다의 왕, 새 왕이 세워졌습니다. 그 이름은 아사라는 왕입니다. 유다 왕 아사는 다윗이 한 것처럼 바른 신앙을 세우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일에 힘씁니다. 그의 개혁은 전쟁 중에 절박하게 하나님을 찾는 모습으로 이어지는데요. 자, 그 내용 한 절 한 절씩 읽으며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찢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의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멘. 아멘. 네, 먼저 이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을 찾는 이 아사왕의 멋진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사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였고 우상을 제거하며 산당을 헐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찾고 율법과 계명을 지키도록 명령하였으며 성읍들을 견고히 하여 평안한 시대를 누렸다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찾는 신앙의 태도가 개인과 공동체의 평안을 가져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단순히 외적인 제도 정비가 아니라 내적으로 하나님을 찾고 그분의 말씀을 지키는 것, 이것이 핵심이었다는 거예요. 오늘날 성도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먼저 찾는 영적 토대 위에서 참된 평안과 질서가 세워진다는 것을 꼭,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신앙의 우선순위를 온전히 회복하는 것, 이것이 가정과 교회의 안정을 가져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나의 위태위태한 신앙의 모습 때문에 나의 가정과 나의 교회가 불안정하게 되어버리는 원인은 아닌지 모두 우리의 삶을, 우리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신앙의 우선순위가 무언지를 아는 참된 신앙인으로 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계속해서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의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멘, 아멘. 네, 두 번째는요, 전쟁 앞에서 드리는 멋진 기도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스 사람 세라가 큰 군대를 이끌고 공격을 하였습니다. 이때 아사는 군대를 정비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너무너무 구스의 군대에 비해서 적은 무리예요. 이랬을 때 가장 먼저 찾고 있는 것은 누구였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하였다는 거예요. 군사를 멋지게 잘 정비하여서 이것 가지고 나가 싸우면 어떻게 되겠지라는 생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주밖에 우리를 도울 이가 없나이다 라고 외치며 고백하고 있어요. 이러한 간절한 믿음의 기도, 하나님은 이 기도를 응답하시겠죠? 아멘, 아멘. 위기의 순간에 참된 힘은 하나님을 찾는 데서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사의 기도는 자신의 능력이 있고 없고 부족하고 많고 이런 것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크신 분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는 데부터 시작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을 의지하고 겸손히 겸손히 주님을 붙잡는 고백, 이 고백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성도는 위기의 때 두려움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보다 오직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로 나아갈 때에 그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왜요? 우리가 의지하는 그분은 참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도우심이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이 땅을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승리가 좌우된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귀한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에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아멘. 네, 마지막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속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승리와 평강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사와 유다 백성들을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구스 사람들을 치게 하십니다. 근데 어느 정도냐? 큰 승리를 거두게 되어지는데 또한 많은 탈취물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 땅에 하나님의 두려움이 임하여 주변 민족들도 공격하지 못하고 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나오네요. 전쟁의 승리는 군사나 전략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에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한 결과로 백성은 안전과 풍성함을 누리게 되어진 거예요. 신앙인의 참된 안전과 풍요는 이 세상의 조건이 아닙니다. 물질이나 권세나 이 땅에서의 떵떵거리며 잘 사는 것, 이런 조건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참된 안정과 풍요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고 의지할 때, 그럴 때야 비로소 그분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며 이끄시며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아사왕은 평안할 때 하나님을 찾기도 하였고 또한 위기 앞에서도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으로 승리를 걷습니다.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을 의지할 때 진정한 평안과 승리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예가 되는 본문의 말씀인 거예요. 오늘도 이 말씀대로 오직 주님만을 찾고 또 찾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평안할 때나 위기 가운데 있을 때나 오직 주님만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힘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함을 믿사오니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늘 언제나 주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며 채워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